훈련생 평가앱 설치하는 방법과 생활기록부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오리엔테이션 할 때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한데 자, 그리고 오리엔테이션 같은 경우에 교사가 주도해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 교사로 로그인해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사로 로그인했습니다. 그러면은 학생관리 이렇게 보일 겁니다. 자, 들어가면은 처음 지금 현재 그죠? 학생들은 입력은 돼 있고, 그러면은 입학관리 쪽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학관리 쪽에 입학 접수 현황 해가지고 현재 모집 중인 과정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기존의 학생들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냐 하면은 초기에 지금 현재 훈련생 등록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등록을 해 뒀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훈련생이 등록되어 있는데 지금 이 반에 교사로서 이제 들어왔습니다. 들어가면은 지금 가접수로 쭉 다 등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한다 그러면은 오리엔테이션 하기 전에 이 학생들이 어떤 사람은 교육을 듣고 어떤 사람은 교육을 안 듣는 걸로 결정이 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접수 상태에서 자, 전부 다 합격을 시켜놓고 그 다음 여기서 불합격된 사람이 있다면은 그죠? 여기서 이렇게 불합격, 그죠? 그리고 맨 앞에 있는 거 이거 체크하시면은 위에 있는 겁니다. 그럼 전체가 다 체크가 됩니다. 그러면은 합격된 사람과 불합격된 사람을 구분해서 상태 변경을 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성인, 성인, 미성인 이렇게 쭉 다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성인 되는 사람만 교육을 듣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모집 중으로 돼 있는데 어차피 오리엔테이션 하고 그 다음에 내일부터 뭐 교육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현재 모집 중이 아니고 진행 중이 되겠죠. 그죠? 자, 진행 중으로 해버리면은 홈페이지 상에서는 이제 더 이상 모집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만약에 홈페이지 상에서 계속해서 모집도 하고 진행을 하시고 싶다면은 모집 진행으로 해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모집 진행이 됐는데 그러면은 교육관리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육관리 쪽에 가면은 진행 중인 과정이 있습니다. 여기 가면은 이렇게 학생들이 다 들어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게 모집 중으로 되어 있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예, 새로 고침해 볼게요.
새로 오시면이고, 자, 진행 중에 가면은 여기에 반 자체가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입학관리 쪽에 가서 입학 접수 현황에 가면은 여기에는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모집 진행으로 했을 경우, 자, 진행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진행으로 하면은, 자, 교육관리에서 진행 중인 과정에 가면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입학관리에서 입학 접수 현황에 가면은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이거를 지금 현재 모집이 다 끝났으면은 진행 중으로 넘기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를 모집 진행으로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입학관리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교육에서 진행 중인 과정에서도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입학관리에서 입학 접수 현황에서 여기서 모든 사람들 합격 처리했기 때문에 어디로 가시면 되느냐 하면은 진행 중인 과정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서, 자, 그러면 오리엔테이션을 지금 한다면은 학생들이 다 모여 있겠죠. 그죠? 자, 모여 있으면은 그 학생들 보고 이제 그 앱을 다 설치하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앱 설치는요, 일단 그 학생들 전부 다 이제 그 휴대폰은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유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휴대폰에서 그 플레이 스토어에 가시면은, 자, 여기서 우리 페이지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페이지 NCS 모바일 평가가 있습니다. 이거를 설치하도록 합니다. 자, 그렇게 무거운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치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디어, 뭐 그죠? 사진하고 이런 거 액세스 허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교사용과 그 다음에 수강생용으로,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집니다. 그럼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는 수강생들의 어떤 로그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설정을 갖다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홈페이지 쪽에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 HRD 학생 관리 하면서 뭐 이렇게 돼 있는 요 부분 위치입니다. 여기에 클릭을 딱 하게 되면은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APP 코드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기관 아이디하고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관 아이디. 자, 그래서 우리 NCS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에. 자, 그러면은 기관 아이디는요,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가 있고 패스워드가 있습니다. 그럼 전화번호하고 패스워드는 뭐냐면은, 자, 다시 여기 오시면은, 여기 보면은 김길동이에 관계된 전화번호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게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가 여기에 있는 전화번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라고 있는데, 이 패스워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초기에는 08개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 같은 경우에는 김길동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생활기록부가 있는데요. 생활기록부에 보면은 앱 로그인 비밀번호 해가지고 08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변경을 하셔도 되긴 돼요. 비밀번호는. 자, 그렇지만은 변경할 필요는 없고요. 다시 자, 빠져나오겠습니다. 빠져나올 때는 항상 여기에 있는 과정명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빠져나왔는데, 자, 그러면은 김길동이에 대해서 지금 현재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앱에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아이디는요, 우리 NCS, 그죠? 여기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그 학생 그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요 번호, 그죠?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08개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로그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자, 뭐 권한을 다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처럼 밑에 보시면은 시험, 그 다음에 서명 확인, 성적 확인, 알람, 그 다음에 설정 이렇게 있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면은 패스워드 변경이 있습니다. 자, 이 패스워드 변경에 가서 패스워드를 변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 08개가 이렇게, 그죠? 초기에는 설정이 되어 있지만은 이걸 여기를 바꾸면은 그 다음부터는 08개가 아니고 본인이 바꾼 그 번호로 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너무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각자 뭐 알아서 잘 설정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 저는 변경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앱을 설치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요, 로그아웃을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닫아 놓더라도 백그라운드에서 지금 현재 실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앱 알람 뭐 공지 보내기 이런 거를 보내도 그쪽으로 다 문자가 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로그인 되어 있는 상황이고 알람 대상자는 김길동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목 여기서 자, 이래 가지고 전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송. 자, 그러면은 알람이 왔습니다. 왔는데, 자, 보시면은 상단에 여기서 새로운 알람이 도착했습니다. 확인 문자 해가지고, 자, 여기서 알람을 갖다가 확인 문자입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안에 문자가 이렇게 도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앱은 요렇게 이제 설치를 하면은 요게 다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거는 뭐냐면은 학생들인데, 생활기록부를 좀 작성을 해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학생들 보고 어떻게 하냐면은 홈페이지에서요. 물론 뭐 개인 PC가 있다면은 현장에서 바로 하면 되겠지만은 그게 아닌 경우에는 집에 가서 작성을 갖다 좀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학생용에 들어가면은 생기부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자, 등록된 과정이 없다고 뜹니다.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교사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진행 중인 과정 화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죠. 진행 중인 과정. 여기 들어가면은 생기부 오픈 여부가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차단이 되어 있다는 말 자체는 전체적으로 이 과정 자체에 어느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생활기록부에서. 근데 개별적으로는 다 오픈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차단이 되어 있는 거고 개별적으로는 오픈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다시 얘기하면은 생기부 오픈 여부에서 차단이 아니고 이거를 오픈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홈페이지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학생용에 가서 생기부 수정에 들어가면은, 자, 이제는 뜨죠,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학생들을 보고 여기에 컴퓨터 그래픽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김길동이 비밀번호가 08개였습니다. 물론 앱에서 바꿨으면은 그 바꾼 앱 비밀번호를 넣으셔야 됩니다. 자, 다 됐으면은 확인. 자, 그러면은 김길동에 관계된 생활기록부가 이렇게 화면에 뜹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것들을 다 본인에 맞게끔 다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고 이력서라든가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희망조사에 가면은 여기다가 1이라는 숫자로, 그죠? 지역하고 그 다음에 분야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본인이 다 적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왜 이걸 받아야 되느냐면은, 자, 지금 현재 그 하고 있는 그 사업 자체는 보면은 전부 다 노동부 사업이잖아요, 그죠? 그럼 노동부에서는 제일 이거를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이유는 뭐냐면은 취업을 시키기 위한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취업을 시키기 위해서는 그냥 뭐 알아서 뭐 취업시키고 뭐 취업하고 뭐 이런 문제는 아닙니다. 기관에서 이 학생에 대해서 어떤 데를 취업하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력서라든가 이런 걸 다 받아가지고 가지고 있으면서 그 학생들에게 어떤 교육을 시키고 어떻게 교육을 시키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떤 데를 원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취업시킬 수 있는 노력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그 학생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정보를 정확하게 다 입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정됐습니다. 그러면은 학생 관리에서 진행 중인 과정에서, 자, 해당 과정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차단이 딱 뜹니다. 김길동이가. 자, 이 차단이 뜬다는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은 뭐냐면은 이 학생은 다시 작성하기 위해서 들어오면은 들어올 수 없다는 얘기 됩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학생용에 가서 생활기록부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미 생활기록부를 수정한 상태입니다. 해가지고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도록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해주셔야 될 거는 뭐겠습니까? 자, 그럼 다시 설명을 하면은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김길동이가 제가 지금 현재 작성할 게 더 남았습니다. 그러면 좀 다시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차단을 오픈으로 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서 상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김길동이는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작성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나중에 안에 보면은 뭐 이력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추가적으로 더 나중에 준다고 그러되면은 다시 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작성되는 상황들은 김길동인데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생활기록부에 모든 기록들이 다시 다 이렇게, 그죠? 자, 여기 작성했던 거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이 작성이 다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학생을 관리하도록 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리엔테이션 할 때는 앱을 설치하고요. 앱을 설치가 돼야지만이 앱 가지고 이제 그 나중에 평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설문조사도 하게 되고, 물론 이렇게 합니다. 물론 개인 PC가 있다면은 개인 PC를 이용해서 평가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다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학생들이 이제 평가를 다 하고 나면은 사인하는 거 있거든요. 그 사인을 다 일일이 다 받아야 되는데 그 사인 받는 거는 앱으로 받도록 하도록 저희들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시험 결과를 앱에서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그걸 보고 최종적으로 사인을 하는 거죠. 개별적으로. 사인하는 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 학생들인데 앱을 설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 지금까지는 설치하고 비밀번호 바꾸는 것까지, 요까지가 오리엔테이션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기록부도 집에 가서 모든 걸 작성해 줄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